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사 장입니다. 오늘 사월 사일 마태복음 사 장을 읽는 날인데 사 장도 이십오 절까지 좀 길게 되어 있어서 다 읽지는 않고요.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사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은 마태복음 사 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마태복음 삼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세례를 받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예수님이시지만 공생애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택한 백성들의 그 죄를 다 대속하기 위하여서 세례를 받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사 장에서는 우리가 읽었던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내용이 나오고요. 십이 절부터 마지막 이십오 절까지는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는 가운데 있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제자들을 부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내용을 다 살펴보기에는 시간이 좀 제한이 되어서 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내용은 말씀일기 책자에 나와 있는 그 부분을 참고하시고, 우리가 읽었던 부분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나오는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시는 장면을 통하여서 우리가 교훈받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 장 일 절에서 보시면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가셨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라는 것은 삼 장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세례를 받으신 이후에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세례를 받으신 이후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라고 할 때 마귀에게 이끌려서 시험 받으러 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셨다 되었습니다. 시험을 받으시기 위하여서 성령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절을 보시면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되어 있는데, 사십이라는 표현, 성경에는 사십 일이라는 그런 표현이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난달에 신명기를 읽었는데 광야 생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사십 년 동안 한 것도 볼 수가 있고요. 또 모세와 엘리야도 사십 일을 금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명기에서 태형을 허락할 때도 사십 대를 초과해서 때리지 말라라는 그런 표현이 나오는데, 성경에서 이런 사십이라는 숫자가 자주 등장하는 이유가 무엇인가라고 할 때, 이 사십이라는 이 숫자가 상징적으로 징벌과 고통, 인내와 완성, 그리고 인간의 한계의 최대치, 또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기간의 의미로 쓰실 때 사십이라는 숫자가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하시면서 인간으로서 마땅히 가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욕구들을 최대한 절제하면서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가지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사십이라는 그 인간으로서 정말 참을 수 없는 그런 뭐 식욕의 욕구들, 모든 욕구들을 절제하면서 교제하신 후에 뭐 어떤 모습 가운데 계셨는가라고 할 때 주리신지라 됐습니다. 너무 배고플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배고플 때 사탄이 와서 이런 시험을 하게 됩니다. 삼 절에서 보시면 시험하는 자가, 여기서 사 장에서도 시험하는 자, 또 마귀, 사탄 이 표현이 계속해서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는데 다른 것이 아니라 같은 표현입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사탄, 그래서 모함하는 자, 모욕하는 자, 그런 의미로서 사탄이 쓰여져 있고, 그것이 헬라어로 변형되면 마귀라는 표현으로 쓰는 것이고, 그것이 어떤 일 역할을 하는가라고 풀어서 말하면 시험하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험하는 자, 마귀, 사탄이 어떻게 하는가, 삼 절을 계속해서 보시면 예수께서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세 가지 시험을 하는데 첫 번째 시험은 무엇인가? 예, 돌들로 떡덩이를 만들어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때 당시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셨기 때문에 주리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말 배고픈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능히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유혹이라는 것들을 잘 알고 인간에게 있어서 마귀가 어떻게 유혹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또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으로서 마귀가 주는 시험을 어떻게 이겨야 되는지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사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 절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인용된 말씀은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우리가 읽었던 말씀인데 광야에 사십 년 동안 하게, 살게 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할 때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 것을 알기 위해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하셨다라고 우리가 신명기를 통해서 교훈받았던 것입니다. 그 말씀을 사단의 유혹에 있어서 이겨나가는 방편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유혹이, 이 사탄의 유혹이 동일하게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유혹하는 가장 첫 번째 방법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건 무엇이냐? 너가 하나님 믿는 거 좋다. 하나님의 자녀 되는 거 좋다. 그러나 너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야 되지 않느냐? 먹고 사는 데 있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가장 선, 어, 중요시 생각해야 된다라고 이 사단은 계속적으로 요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기 때문에 너무 주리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사람이 사는 것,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 먹고 사는 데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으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사탄을 통해서 사단의 그 유혹을, 시험을 이겨나가셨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다양한 유혹들이 있습니다. 그건 무엇입니까? 신앙을 지키는 것, 주일 성수를 하거나 또 여러 가지 신앙적인 양심에 따라 가진, 에, 맡겨진 자리에서 신앙적인 행동하는 것보다 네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세상적인 방법에 타협하고 또 적응하고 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사단은 계속적으로 유혹하고 또 시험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해야 될 바가 무엇인지 예수님께서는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 사탄의 다양한 유혹, 세상적인 유혹들이 있을 때 단호하게 내가 먹고 사는 것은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다. 내가 많은 것들을 취하여서 먹고 그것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루를 살아도 순간을 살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 그 삶을 살아가기를 훈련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게 하셨고, 동일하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먹고 사는 것에 가장 먼저 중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루를 살고 순간을 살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사단에게 말하면서 그 첫 번째 시험을 물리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시험을 물리친 이후에 사단은 두 번째 시험을 오 절에 이렇게 또 하게 됩니다. 오 절 보시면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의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첫 번째 시험은 예수님께서 가장 굶주리실 때 잘 유혹받을 수 있는 그 부분을 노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될 것을 말하니까 사단은 어떤 방식으로 했는가? 이제 바꿔서 아주 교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공격합니다. 첫 번째 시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한 것이 아니라 사람의 욕구의 가장 연약한 부분, 가장 굶주렸을 때 먹을 것 갖고 시험했는데, 두 번째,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하니까 이 사단은 아주 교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공격합니다. 그리고 그 장소는 어디입니까? 거룩한 성, 성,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표현이 공관복음인 누가복음 사 장에 보면 예루살렘 성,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성전, 그 꼭대기에 세운 것입니다. 가장 하나님 가까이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육 절 중, 중반절 보시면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 이 말씀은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에 있는 말씀으로 하나님 메시아 시에 대한 그런 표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앞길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것이라는 그런 표현 중에 하나를 들어서, 야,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니 여기 성전 아니냐, 성전에서 뛰어내리더라도 분명히 지키실 것이다. 그 말씀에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라는 그 말씀이 있으니 한 번씩 증명해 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할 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시냐? 칠 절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라고 표현하셨습니다. 두 번째 공격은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하여서 평안을 구하는 그런 유혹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면, 하나님의 백성이면 마땅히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그러지 않느냐? 분명히 시편 말씀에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했으니 증명해 보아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탄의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한 부분은 아무렇게나 할 때 항상 다치지 않고 평안하고 즐겁다, 즐거운 일이 있을 것을 말하는 표현이 아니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문맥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니 불 속에 들어가도 낭떠러지에 떨어져도 뭐 칼로 찔러도 안 죽는다, 지켜보아신다, 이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그리스도를 어떤 식으로 보호해 주시고 그의 능력이 어떻게 드러날 것인지를 표현해 주는 부분을 가지고 하나만 끌어서 자기 마음대로 인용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편한 대로 부분 부분만 적용할 때 하나님께서 전체적으로 원하시는 말씀에서 왜곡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나의 평안과 나의 안락과 나의 즐거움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적용하는 것, 이렇게 오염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또 다른 성경 말씀을 근거해서 주 하나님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언제 하나님을 그렇게 나를 지켜 보호하신다고 이렇게 시험하도록 하는가? 절대 시험하지 말라라고 말했기 때문에 그렇게 나를 지키시는지 또 안 지키시는지 시험할 수 없다라고 사단에게 그 시험을 이겨나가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 동일하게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것입니다. 어떤 방식으로 사단이 우리를 유혹합니까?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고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너를 지켜주시고 또 끝날까지 너를 보호해 주신다고 했으니, 구원의 날까지 있는다고 했으니 평안하게 사는 것이고 안락하게 즐거움들만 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유혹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 안 계신 것이다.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해 주신다고 그러면 아, 그거 증명해 봐라. 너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내 삶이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사고가 나고 질병이 있고 큰 환난들이 닥쳐나 어떻게 하나님 계시면 그럴 수 있느냐라고 질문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단은 이렇게 유혹합니다. 하나님께서 계신다고 하면 그런 일들이 없는데 너 그런 것들이 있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신실하시지도 않고 또 너를 지켜 보호하시지도 않는다. 이런 방식으로 유혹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갖고 있는 욕심 가운데는 평안하고 즐겁고 안락하고 또 좋은 일들만 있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런 것들이 당연히 있을 수 있는 것 같이 생각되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이 땅에 있도록 하는 것은 많은 어려움과 환난과 역경들, 그 모든 것들을 견뎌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성화의 과정을 겪도록 이 땅에 살도록 했는데, 사단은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자녀이면, 하나님의 백성이면 평안하고 즐겁고 너를 지켜보아야 주는 것을 증명해 보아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을 불신해라. 하나님을 따르지 마라. 하나님을 원망해라. 하나님을 불평해라. 이런 식으로 유혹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경의 전체 말씀에 근거하여서 내가 마음대로 살고 내가 멋대로 살아도 하나님께서 지켜보아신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자연적으로 내 몸을 지키기 위해서는 마땅하게 그 지키기 위해서 해야 될 도리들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 말씀을 근거하여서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도록 하는, 끝까지 지켜보아신다는 그 말씀에 근거해서 시험하지 않도록 그 말씀들을 하면서 또한 말씀으로 그 사탄의 유혹을 이겨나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험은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인간이라고 하면 또 택하신 백성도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가질 수 있는 그 유혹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건 무엇이냐? 세상의 부와 명예 또 인정을 받으려는 세상적인 욕구인 것입니다. 그 욕구들을 또 예수님을 위해, 예수님께 시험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팔 절 이하 보시면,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예, 천하 만국과 영광을 다 보여주면서 사탄에게 절하면 이 모든 것들을 주겠다라고 표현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그런 욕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섬기는 것보다, 다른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보다, 경배하는 것보다 세상이 주는 즐거움, 세상이 주는 부, 세상이 주는 명예, 너 이거 다 가질 수 있다. 그런 방식으로 유혹하는데, 그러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수님께서는 알려주신 것입니다. 어떻게, 어떻게 대적하였는가? 십 절 보시면, 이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도 신명기 육 장 십삼 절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하나님만 섬기고 세상을 섬기지 말고 세상의 어떤 것도 절하지 말고 그것에 마음 뺏기지 말라고 말씀하였기 때문에 사탄의 그 유혹들 할 수 없다. 그렇게 사탄에게 절하고 경배할 수 없다라는 것들을 알려주면서 사탄을 쫓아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의 삶도 그렇게 돼야 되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의 허영심과 우리의 그런 욕, 정욕들을 알기 때문에 세상이 주는 즐거움, 세상이 주는 부, 세상이 주는 명예, 많은 것들로 우리를 유혹하면서 하나님 섬기는 것보다 하나님 섬길 수 있는데 아, 나도 섬겨라. 세상에 그 주는 부, 명예, 즐거운 것들 많으니까 그것들을 같이 섬겨라 라고 유혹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주는 폐해와 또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는 그 말씀을 통하여서 그 모든 것들을 헛된 것으로 알고 또 그 모든 것들은 변하는 줄 알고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이용하는 방편으로 알고 살아야 되지 그것이 내게 어떤 큰 도움이 주는 것으로 도움을 줄 것으로 생각하지 말아야 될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사단의 세 가지 시험, 먹을 것을 가지고 유혹하는 것, 또 평안을 가지고 유혹하는 것, 또 세상의 부와 명예를 가지고 유혹하는 것, 사람이 받을 수 있는 특별히 택하신 백성들을, 백성들이 자칫 넘어질 수 있는 세 가지 유혹을 다시 한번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겪으심으로써 어떻게 이겨나가시는지를 또 보여주는 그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 또한 다양한 사탄의 유혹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또 사탄의 모습을 봤을 때 정말 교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근거를 들고 또 예수님이 가장 연약할 수 있는 그 부분을 노리고 시험에 들게 하고 또 유혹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우리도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누구보다도 사탄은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다양한 방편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공격하고 넘어뜨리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어떤 한 부분이 아니라 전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교훈을 따라서 사탄의 여러 가지 시험을 이겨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또 그 백성을 통해서 선한 일들을 이루어나가고 또, 또 성화시켜 나가시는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는 줄 알아 주님만을 생각하고 또 예수님께서 그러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의 검으로 사탄의 많은 유혹들과 시험들을 이겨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또 남은 한평생 살아가실 때 사탄의 유혹으로부터 이겨나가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셔서 마귀를 통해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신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지의 문제임을 잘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데 있어서 내 욕심과 만족과 평안을 위해서 성경을 마음대로 적용하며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부와 명예와 영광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에 자족하고 감사하며 모든 것들이 주님께서 허락하신 줄 알아 주님만을 경배하고 섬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월은 고난과 부활의 달로 보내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당하신 여러 가지 고난의 의미를 잘 생각하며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때때로 만나게 되는 환난과 역경을 믿음으로 잘 견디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며, 주님의 부활하심을 온전히 믿고 영혼에 속한 자로서의 정체성을 가지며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성화의 방편으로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는 여러 성도들을 싸우니 주님 지켜주셔서 건강하게 잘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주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여러 지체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에게도 응답해 주시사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주님께 간절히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